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이 경찰에 소환되어 조사를 받는다는 속보가 국내 매체를 통해 전해지면서 국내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박주호가 뭘 잘못했다고 소환하는 것이냐. 그는 대한민국 축구를 위해 자신에게 엄청난 불이익을 감수하고 쓴소리를 했는데 왜 경찰이 그를 조사한다는 것이냐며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박주호가 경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게 되면서 오히려 축협은 초상집 분위기라고 말하며, 하지만 유독 축협 정몽규 회장만이 희희낙낙하며 이해할 수 없는 유체이탈 행보를 보이고 있어 팬들을 어리둥절하게 만들고 있다고 주장해 많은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떤 상황인지 더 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자서전을 발간하자 책을 판매하는 인터넷 서점의 댓글창에 조롱의 댓글잔치가 벌어지면서 그야말로 팬들 사이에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일부 팬들은 정몽규라는 인간이 상대방의 감정을 이해하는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이유를 알겠다. 상대방의 감정 자체에 관심이 없고 자기 입장만 생각하는 엄청나게 이기적인 인간이라고 조롱하고 있습니다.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이 발간한 자서전의 에세이의 목차는 현재 대한축구협회를 향한 비판과 문체부의 감사와는 동떨어진 현실인식을 보여준다는 것이 많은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브레인스토어 출판사는 이십오일 정몽규 회장이 자신의 축구 인생 삼십 년을 되짚으며 작년 여름부터 일 년간 집필한 에세이 축구의 시대를 출간했다고 밝히면서 오백칠십육 쪽의 이 책은 일부 정몽규의 어제, 구단주 K리그 총재 시절을 말하다, 이 부 정몽규의 오늘, 대한축구협회 회장 시절을 말하다, 삼 부 정몽규의 비전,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를 말하다로 구성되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자서전이 논란이 되고 있는 것은 바로 세부 목차 때문인데요. 삼 장 K리그 승부 조작의 파고를 넘다에 신의 한 수가 된 연맹 이사회 개편이라는 부분에서는 승부 조작이 잘못되었다고 사과를 하고 빌어도 시원찮을 판에 연맹 이사회 개편이 신의 한 수라니 정말 유체 이탈화법의 대가라고 팬들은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제육 장 대한축구협회장 선거에 나서다라는 목차에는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몽준 형님과 나의 관계라는 부분이 있는데, 많은 팬들은 축구 이야기를 하다가 왜 갑자기 밑도 끝도 없는 현대가 세습 논란을 꺼내는지 알다가도 모를 일이라며 무슨 말을 하려는지 정리가 안 된다고 비웃었습니다. 하지만 이 책의 세부 목차 중 압권인 것은 레전드 홍명보에게 축구협회장 출마를 권하다라는 세부 목차인데요. 일부 전문가들은 저런 목차가 나온다면 엄청난 논란이 될 것이라는 것을 정몽규가 모른다는 사실이 정말 놀랍다고 말하며 고려대 후배에게 권했다라는 걸 레전드 홍명보라고 주어를 바꾸어 마치 자신이 회장직에 관심이 없는 것처럼 헛소리를 하고 이것을 대중들이 믿기를 바란다는 것 자체가 현실 감각이 엄청 떨어지는 사람이라고 말했습니다.
게다가 자신이 선임했다고 알려진 클린스만 감독에 대해서도 클린스만이 남긴 유산에 대해서라는 목차는 더욱 가관이라는 것이 일부 전문가들의 지적입니다. 많은 축구 팬들은 정 회장의 자서전 목차를 보면 자기 자랑뿐이라고 말하면서 정몽규 주변에 얼마나 아첨꾼들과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간신배들이 득식을 거리는지 알 수 있다. 현실에 대해 전혀 정몽규에게 말해주는 사람이 없고 월급이나 받아먹으며 자리 보전에 급급한 부하 직원들만 있으니 저 모양 저 꼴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지적을 증명이라도 하듯 최근 대한축구협회 고위 관계자가 비판적인 기사를 쓴 기자에게 조롱성 메일을 보낸 것이 드러나 많은 축구 팬들을 또다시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국내 매체 뉴시스는 축구협회 임원 공정성 지적에 조롱 메일 보냈다라는 제하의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축구협회 고위 관계자는 뉴시스 기자에게 문해력, 축구협회 설명문을 제대로 정독이라는 제목의 내용 없는 메일을 두 차례나 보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축구협회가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을 설명한 내용 중 뚜렷하게 해소되지 않은 부분을 지적하자 문해력이 떨어지고 설명문을 정독하지 않았다는 조롱성 메일을 보낸 것인데요. 일부 스포츠 관계자들은 축구협회가 논란을 더 키우고 있는 것이 아니냐면서 의아해하면서 있을 수 없는 일이고 상상하기도 힘든 일이다. 잘못된 점이 있다면 팬들과 언론으로부터 비판받을 수 있다. 만약 비판 기사에 잘못된 정보가 있으면 제대로 설명했을 것이다. 일반적으로 저런 방식으로 응대하진 않는다고 꼬집었습니다. 비종목 단체 관계자는 축구협회 간부의 대응에 놀랐다. 사실 언론 대응은 하나의 라인에서 하는 게 맞다. 기사에 문제가 있다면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도 있다. 간부가 이런 식으로 메일을 보내는 건 들어본 적이 없다며 물음표를 던졌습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간부의 대응도 미숙했지만 최근 축구협회 내부를 보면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느낌을 받는다고 견해를 밝히면서 정몽규의 리더십에 얼마나 큰 하자가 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지적했습니다. 보다 못한 시민단체는 축구협회의 고위직 임원 하나를 경찰에 고발해 전격적으로 형사입건이 된 사례가 국내 매체에 의해 보도되면서 사건은 또 다른 국면으로 접어드는 상황입니다. 사일 서울 종로경찰서는 지난 십칠일 이임생 축구협회 기술이사에 대한 고발장을 접수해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사는 축구 대표팀 감독을 결정하는 과정에서 대한축구협회 정관 및 국가대표 축구단 운영규정 등을 위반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자신을 축구팬이라고 소개한 고발인은 절차상 하자가 있음에도 피고발인은 홍명보 감독 선임을 결정했다며 국가대표팀 감독 선임에 대한 추천 권한이 있는 축구협회 국가대표 전력강화위원회 및 기술발전위원회의 감독 선임 및 추천 업무를 위계와 위력을 사용해 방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해성 전 전력강화위원장과 위원들의 사퇴로 위원회가 반토막이 난 상황에서 이 이사가 위원장 대행을 맡아 감독을 결정한 절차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으로 풀이된다고 일부 전문가들은 분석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종로경찰서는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을 소환해 전격적으로 경찰 조사를 벌일 것이라고 언론을 통해 알려와 그 배경에 대해 많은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죄 있는 이임생을 소환하지 않고 아무 죄도 없는 박주호를 소환한다는 것이 말이 되느냐, 이 나라의 정의라는 것이 살아는 있는 것이냐고 격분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몇몇 법률 전문가들은 박주호는 이임생 이사의 조사건에 대한 참고인으로 부름을 받은 것이라고 말하면서 경찰 조사의 순서는 관련 사건에 대해 참고인들을 먼저 불러 주변을 조사하고 그것에 대해 더 조사할 것들이 나온다면 추가 보강 수사를 한 뒤 당사자인 이임생을 불러 마지막에 조사하는 것이 순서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경찰이 참고인 수사를 시작했다는 것은 본격적인 수사선상에 이임생 기술이사가 올랐다는 것이라고 말하면서 홍명보의 채용 비리로 인해 정몽규가 전 국민적 분노를 일으키며 나라를 어지럽혀 오히려 국민들이 축협개혁의 기치를 내걸도록 만들었고 국민적 여론에 힘입어 정치권까지 나선 데다가 이제는 문체부까지 축협에게 칼날을 들이밀고 경찰까지 나서고 있다고 말하며 이런 상황에서 자서전을 발간한 정몽규는 정상적인 정신상태를 가진 사람이 아니다. 당장 끌어내려야 할 것이라고 날선 반응을 보여 많은 또 다른 축구 팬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